카무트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. 1분 안에 건강정보 빠르게 알려드릴게요. 카무트는 착한 탄수화물로 불리며 다이어트, 변비 개선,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인 슈퍼푸드로 알려져 있죠. 하지만 잘못 먹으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1. 식이섬유 과다 섭취. 카무트에는 식이섬유가 현미보다 3배 이상 많아 소화불량이나 복통, 설사를 유발할 수 있어요. 2. 1일 권장량 초과 시 탈모 위험. 하루 권장량은 120g 이상은 셀레늄 과다 축적으로 피로감, 손톱 갈라짐, 심하면 탈모까지 올 수 있습니다. 3. 알레르기 특이 체질주의. 카무트는 밀의 일종이라 글루텐 민감증이나 알레르기 있는 분들에겐 위험할 수 있어요. 4. 임산부 수유부 상담 필수. 안전성이 충분히 검증되지 않았어요. 꼭 전문가 상담 후 섭취. 아무리 몸에 좋은 것도 지나치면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. 카무트 적당량만 똑똑하게 섭취하세요. 화면 두 번 누르면 건강이 따라옵니다.